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혹시 주민등록, 등본, 초본, 또 지방세 납세증명서 이런 거 떼기 위해서 주민센터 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이제는 주민센터를 가지 않아도 바로 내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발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이 쿠폰 같은 걸 선물을 많이 받잖아요. 커피 쿠폰, 또 치킨 쿠폰, 피자 쿠폰 이런 거를 선물로 많이 받는데, 자, 이 쿠폰 내가 선물은 받았어도 꼭 사용 못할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아깝게 유효기간이 끝나서 사용을 못하게 되는데요. 자, 이럴 때 현금으로 간편하게 돌려받는 방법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만 있으면 현금으로 바로 돌려받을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두 가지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주민등록 등본, 초본 간단하게 발급받는 방법인데요. 자, 국민은행 어, 케이비 스타뱅킹을 이용하는 고객들이라면 어, 다른 은행도 가능하지만 일단 국민은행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좋은데요. 바로 정부이십사에 들어가셔서 주민등록 등본, 초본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인증 방식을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 국민은행을 거래하는 분들이라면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가 익숙하실 겁니다. 요렇게 노랗게 생긴 케이비 국민은행 스타뱅킹 앱인데요. 자, 요거를 클릭하시면 간단하게 인증을 거쳐서 여러분이 동사무소에 가지 않아도, 주민센터에 가지 않아도 등본, 초본 이런 행정 서류를 바로 발급받을 수가 있는 거죠. 앞으로 이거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친구한테 스타벅스 쿠폰을 선물 받았는데 내가 당장 사용하지 않았을 때 현금으로 바로 바꿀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스타벅스 커피, 예를 들어서 한 잔 먹고 싶은데 지금 커피값이 오천 원 하는데 이삼천 원에 먹을 수 있는 방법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상품이 있지만 스타벅스를 가지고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케이비 모바일 쿠폰샵입니다. 케이비 스타뱅킹에 접속을 하시면은 이렇게 케이비 모바일 어, 앱에 들어가는데요. 그러면 케이비 픽이라는 그 중간쯤에 어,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 픽에 보면은 모바일 쿠폰샵이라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스타벅스, 할리스 커피, 이디야 여러 가지 커피 브랜드부터 굽네 치킨, 비비큐 치킨, 비에이치씨, 육십 개 치킨 여러 가지 다양한 어, 브랜드들이 올라져 있, 있죠. 한 육십여 개 많은 상품들이 올라져 있는데요. 이 상품을 어, 내가 살 수도 있고 저렴하게 반가격, 반 가격에 살 수도 있고, 또 내가 가진 이런 쿠폰을 팔 수도 있는 게 바로 케이비 스타뱅킹 내에 모바일 쿠폰샵에서 이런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케이비 모바일 쿠폰샵 어떻게 이제 구매하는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검색창에다가 내가 뚜레쥬르 빵을 좀 싸게 먹겠다 하면 뚜레쥬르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하단에 뚜레쥬르가 만 원 하던 게 팔천 원, 이만 원 하던 게 만 육천오백 원 이렇게 리스트가 뚝 뜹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이제 상품을 검색해 볼 수가 있는데요.
내가 여기서 원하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하단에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구매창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유의할 게 케이비스타뱅킹이다 보니까 케이비와 제휴한 이제 업체들이기 때문에 케이비페이 앱을 이용해 주셔야 된다는 것 참고해 주시고요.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유의하실 점 한 가지 더, 어, 상품은 개인 간 거래를 통한 그 상품 거래이기 때문에 구매 후 유효기간 연장 및 환불이 불가합니다. 꼭 유효기간 내에 사용을 해 주세요라는 유의사항이 이제 나와 있으니까 신중하게 구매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케이비페이 앱으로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케이비페이 앱은 국민카드를 쓰시는 분들 다 잘 알고 계신데요. 그 설치하셔서 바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그 구매 완료 후 구매 목록 사용 가능에 들어가면 구매한 뚜레쥬르 상품권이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구매가 완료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쿠폰, 안 쓰는 쿠폰 판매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하단에 보면 판매라는 아이콘이 있어서 이 판매를 클릭하시고 내가 가진 그 모바일 쿠폰을 상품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등록하시면 어, 가능합니다. 자, 한 가지 마지막으로 꿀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자, 마감 임박이라는 그 탭이 있는데 요걸 클릭하시면은 정말 싸게 원하는 상품, 커피든 뭐 치킨이든 피자든 여러 가지 다양한 상품들을 마감이 임박했으니까 그만큼 저렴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구입하는 게 제일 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비국민은행을 이용하는 국민들이 오천만 명 중에 절반 이상일 텐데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첫째는 이제는 더 이상 바쁘실 때 주민센터 방문하시지 말고 등본, 초본 이런 행정서류 간단하게 정부이십사 스마트폰 그 을 이용해서 케이비 스타뱅킹 앱을 이용해서 인증을 받고 발급하는 방법 알려드렸고, 두 번째는 내가 선물로 받은 쿠폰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 또 내가 먹고 싶은 상품 어, 쿠폰샵에서 어, 저렴하게 구입해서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 어, 남들 오천 원 먹을 때 어, 삼천 원에서 이천 원 절약하면 이만한 투자 수익률이 없겠죠. 그냥 가볍게 흘리지 마시고 꼭 한번 이 내용 잘 써먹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로 돈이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